아이고, 더워가지고 이렇게 누워있어. 음, 벌써부터 더우면 어떡해? 응? 응? 장난해. 장난. 아이.
아, 이렇게 발을 내 손목에 이렇게 발을 올려놓더라.
네 손목에다가?
여기.
거기다가?
지 받침대야.
아이, 좋대. 좋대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좋아 죽겠어.
아휴, 털이 있으니까 얼마나 더울까. 털이 있으니까 얼마나 더울까.
너 체온 조절 한다고는 하는데, 고양이는 하나.
코숏은 잘 못한다던데. 털 짧아서.
그럼 어떻게 돼? 그럼 어떻게 돼?
몰라?
응?
얘 자꾸 재채기 하네.
람지야.
감기 걸렸나?
밤에는 또 조금 춥잖아.
에이, 엄마 얘 한겨울에도 잘 살았는데 무슨 지금.
람지. 아유, 진짜. 람지.